의정부 금오동의 한 거리입니다. 어두운 밤 사람들 사이로 경찰이 모여들고 칼부림 신고가 접수됐다는 말이 SNS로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붙잡힌 사람은 운동을 마치고 귀가하던 중학교 3학년 학생이었습니다. 흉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학생은 사복 차림의 어른 2명이 다가오자 순간적으로 도망쳤다고 말했습니다.
한마디가 뭐였어요?
너 일로 와. 그래서 그냥 본능적으로 뛰었어요.
그들이 경찰이라고 생각조차 못했다는 겁니다. 신분증 제시나 미란다 고지 없이 몸싸움이 벌어졌고 학생은 바닥에 제압돼 수갑까지 채워졌습니다. 머리와 팔다리 곳곳엔 제압 과정에서 생긴 상처가 남았습니다.
저 학생이다. 신원 확인해달라. 뭐 이랬는데 다 서해 가서 확인하자.
부모는 피범벅이 된 아이를 보고 경찰에 항의했지만
사과부터 하세요라고 했더니 우리 직원도 다쳐서 병원 갔어요. 그게 대답이었어요.
경찰은 위급한 상황이라 미란다 고지를 할 틈이 없었고 혹시 모를 위협을 막기 위해 수갑을 채웠다고 해명했습니다. 과잉 진압 논란이 커지자 경찰은 뒤늦게 부모에게 연락해 사과했지만 경찰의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